자, 스테이블 디퓨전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자, 스테이블 디퓨전에서 이번에 XL 버전, 스테이블 디퓨전 XL 버전의 1.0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자, 지금 XL 버전이 나오면서 두 가지 특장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자, 그래서 자, 기존에는 여기 예, 이 화투패 모양을 보시면 여기에 저희가 checkpoint 파일 그리고 뭐 LoRA 파일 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checkpoint 파일, LoRA 파일 이런 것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뭐 embedding이라든지 VAE 파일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했었는데, 현재는 이 CKPT 파일 안에 XL 버전의 그 CKPT 파일하고, 그리고 스테이블 디퓨전의 이 VAE 파일로 해가지고 이것도 스테이블 디퓨전 XL 전용으로 예, 이렇게 두 가지를 지금 배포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외에는 필요가 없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또 이제 저는 스테이블 디퓨전보다 원래 미드저니를 좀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미드저니들 뭐 이렇게 뭐 쓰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조금 스테이블 디퓨전에서 써보고 싶었던 것들을 써보려고 이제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요런 그림들 있죠. 자, 요런 그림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고, 네, 자, 요런 그림들, 네, 요런 그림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이 프롬프트를 여기다 집어 넣었고요. 집어 넣은 다음에 여기에 이제 Photo of Future Human 이 앞에 이것만 좀 바꿨어요. 자, 이걸 바꾸고 나서 35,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스케일은 8까지 올렸고요. 그 다음에 아예 full HD로 1920에 1080 해상도로 generating 하니까 자, 요런 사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다른 걸 한번 또 해볼까요? 자, 이제 요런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런 거. 자, 한번. 네. 이거는 이제 정의의 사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뽑으려고 했었던 그림이었는데, 프롬프트였는데, 자, 지금 이거를 미드저니에서 했었을 때는, 자, 미드저니에서 했었을 때는 약간 요런 느낌으로 나왔었어요. 이게 이제 V4 기준이었나 그랬을 겁니다. V4 맞네요. 이게 V4인데, 당시에는 V4에서도 V3라는 또 이 파라미터 옵션을 넣어가지고 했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이제 이런 느낌의 그림이 나왔었는데, 자, 그럼 이게 지금 이 스테이블 디퓨전 XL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왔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두둔. 네, 아, 야, 요런 식으로 나오는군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스테이블 디퓨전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테이블 디퓨전이 나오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자, 스테이블 디퓨전 XL의 1.0 버전으로 뉴욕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부연 설명 없으면 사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맨 밑에 생성 당시 스크린샷을 첨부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진짜 실제로 봐도 사진 같고, 네, 이런 식으로 봐도 진짜 실제 사진 같죠. 근데 이제 여기 자동차의 이런 번호판들을 봤을 때는 아, 이게 AI 그림이겠구나 라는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1.0 버전으로 진행을 했다. 네, 스테이블 디퓨전 XL을 본다면, 자, 미래 로봇 우리 제로님이 지금 캐리를 해주고 계시는데, 자, 이런 식으로 스테이블 디퓨전 XL을 통해서 또 미래 로봇을 만들기도 하고요. 자, 미래 로봇 2라고 <laughs> 해가지고, 네, 또 이런 식으로 작성을 또 해주셔서 또 눈이 즐겁게 또 이렇게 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판도라의 상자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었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판도라의 상자, 예, 판도라의 상자가 원래 상자로 되어 있는데 다른 설화에서는 구슬 형태였다는 얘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